세 명의 소년이 검은색 비닐 봉투를 들고 강가 앞에 주차되어 있는 차 안에서 심각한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들은 어딘지 불안해 보이며 무거운 공기가 차 안을 가득 메우고 있죠. 그때 여러 대의 경찰차가 소년들의 차 주위를 둘러쌉니다. 도대체 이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이 소녀의 이름은 16살의 엠마 워커입니다. 그녀는 2000년에 테네시 녹스빌에서 태어났고 녹스빌 외곽의 작은 마을에서 자랐습니다. 엠마는 굉장히 다정하고 주변 사람들을 항상 웃게 만드는 긍정적인 소녀였습니다. 보시다시피 그녀는 사랑스러운 외모와 미소, 그리고 밝은 성격으로 인해 그녀를 아끼는 수많은 친구들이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그녀의 꿈은 신생아 병실 간호사였어요. 실제로 아이들을 너무 좋아해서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을 위해 봉사활동을 다니기도 할 정도였죠. 엠마가 고등학교 1학년이 되던 때인 2014년에 그녀는 학교 치어리딩 팀에 참가했습니다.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체조를 배워왔기 때문에 금세 팀의 에이스가 될 수 있었어요. 그때쯤 엠마는 라일리 골이라는 이름의 소년을 만났습니다. 그는 엠마보다 2살 위였고 학교 풋볼팀에서 활약하며 많은 소녀 팬들에게 사랑받는 축구 스타였습니다. 이 둘은 곧 사랑에 빠지게 되었어요. 당시 라일리에게는 여자친구가 있었지만 엠마와 사귀기 위해 그녀와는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풋볼 스타와 예쁘고 다정한 치어리더와의 만남은 모두의 부러움을 살 정도로 완벽해 보였죠. 그들이 다정하게 찍은 사진들을 보면 마치 미국 하이틴 영화의 주인공들 같습니다. 하지만 라일리는 그의 전 여자친구와 여전히 관계를 맺고 있었고 결국 그녀를 학교 댄스 파티의 파트너로서 데려가게 되면서 엠마와의 사이가 위태로워졌죠. 또한 라일리는 자신의 행동은 전혀 생각하지 않고 엠마에게 집착하기 시작했는데 그녀의 옷 입는 방식을 통제하려고 들었고 그녀가 외출이라도 하게 되면 강박적으로 전화와 문자 폭탄을 날렸습니다. 라일리는 엠마를 믿지 않았고 그녀가 어디에 있고 누구와 무엇을 하는지 항상 알고 싶어 했습니다. 엠마의 부모님들이나 주변 사람들은 라일리의 무례한 행동에 대해 지적하며 그녀를 걱정했어요. 이 커플은 싸우고 헤어지고 다시 만나고를 반복하기 시작했습니다. 헤어진 기간에 라일리는 엠마에게 너를 죽여버릴 거야. 나랑 다시 사귀지 않으면 나는 목숨을 끊어버릴 거야. 라는 등의 협박 문자를 보내곤 했습니다. 실제로 그는 술과 약을 동시에 다량으로 먹고 극단적인 선택을 시도하기도 했어요. 엠마의 부모님은 자신의 딸을 점점 더 공격적으로 대하는 라일리에게 다시는 집으로 찾아오지 말라고 화를 냈고 그와의 의사소통을 통제하기 위해 엠마의 핸드폰까지 압수했습니다. 또한 학교 수업이나 치어리딩 연습을 위한 것 외의 외출을 금지했어요. 하지만 라일리가 엠마에게 몰래 아이팟 터치를 줬고 이로써 그들은 부모님 모르게 연락을 이어갈 수 있었죠.
그들이 만나기 시작한 지 2년이 지난 후 라일리는 엠마와 30분 정도 떨어진 대학에 진학했습니다. 그러다 엠마는 대학 캠퍼스에서 다른 여자들과 어울리는 라일리의 사진을 보게 되고 이번에는 정말로 그와 끝날 생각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결국 그들은 헤어졌고 엠마는 점차 밝고 긍정적이었던 본래의 모습을 되찾아가고 있는 것 같았죠. 그러던 어느 금요일 밤, 엠마의 고등학교가 큰 풋볼 경기에서 이겼기 때문에 뒤풀이 파티가 있었습니다. 그녀의 부모님은 엠마가 라일리와 더 이상 만나지 않는 것 같았기 때문에 그녀가 파티에 참석하는 것을 허락했어요. 밤 11시 30분쯤 엠마는 모르는 번호로부터 여러 개의 문자를 받게 됩니다. 너가 사랑하는 사람을 데리고 있다. 나는 그를 해칠 것이다. 그가 다치는 걸 보고 싶지 않다면 지금 당장 밖으로 나와라. 처음에 엠마는 라일리의 친구들이 장난을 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곧 또 다른 문자가 왔는데 그를 너의 집 앞 도랑에 버려뒀어 라는 소름 끼치는 내용이었어요. 이에 당황한 엠마는 불안한 마음에 친구와 함께 밖으로 나갔고 한 남자가 엎드린 상태로 땅바닥에 누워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죠. 그 남자는 라일리였습니다. 당시 엠마와 함께 있었던 친구에 따르면 그들이 밖으로 나갔을 때 라일리는 천천히 정신을 차리는 것처럼 보였고 매우 혼란스러워 보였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왜 자신이 여기에 누워있는지, 어떻게 정신을 잃게 됐는지 아무것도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말했고 어떤 사람이 자신을 납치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엠마는 그를 걱정하고 불안에 떨며 울고 있었고 라일리는 우리는 이미 헤어졌잖아. 그냥 나를 내버려둬 라고 말하며 자신의 친구 중 한 명에게 전화를 걸어 자신을 데리러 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친구에게도 누군가가 자신을 기절시킨 후 차에 태우고 이 집으로 데려다 놨다고 말했어요. 그런데 이 사건 너무 이상하지 않나요? 그의 말이 사실이라면 왜 경찰에 신고하지 않았을까요? 심지어 그의 친구조차도 그를 믿지 않았습니다. 그가 정말 납치를 당했었던 것인지 아니면 엠마의 관심을 끌기 위해 벌인 자작극인지 밝혀지진 않았지만 분명한 건 이 사건으로 인해 엠마가 그에게 다시 돌아갔다는 것이었습니다. 엠마는 라일리의 말을 믿었고 누군가가 자신과 라일리를 해치려고 한다고 생각하며 밤새 두려움에 떨어야 했어요. 다음날 아침 엠마는 집에 혼자 있었고 밖에서 어머니를 만나기로 해 나갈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누군가가 그녀의 현관문을 두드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겁에 질렸고 라일리에게 검은 옷을 입은 남자가 현관문을 두드리고 있다. 지금 너무 무서우니 빨리 와달라고 문자를 보냈어요.
엠마의 어머니는 약속 장소에 그녀가 나타나지 않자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때 엠마와 라일리가 집 앞 차도에 앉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보았어요. 어머니는 그에게 가달라고 말했고 그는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엠마는 여전히 불안해하고 있었죠. 모르는 사람이 보낸 협박 문자, 라일리가 해를 당한 것, 그리고 자신의 집 현관문을 두드리는 것까지 이 모든 것이 매우 혼란스럽고 무서웠습니다. 그런 그녀가 걱정된 부모님은 그녀가 아르바이트를 하는 곳까지 데려다주고 데리러 가기도 했습니다. 그날 밤 엠마와 그녀의 아버지는 함께 아이스크림을 사러 나갔다가 평소처럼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엠마는 점점 안정을 되찾아가는 것처럼 보였죠. 그렇게 평범해 보였지만 앞으로 결코 잊을 수 없는 밤이 지나가고 있었어요. 아버지는 한밤중에 큰 폭발음을 듣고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후에 엠마의 아버지는 처음 그 소리를 들었을 때 누군가가 방문을 매우 세게 닫은 것 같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깜짝 놀라 바로 엠마와 그녀의 남동생을 확인하기 위해 달려갔어요. 그가 엠마의 침실문을 열었을 때 그는 그녀가 침대에 누워 곤히 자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후 집안 곳곳을 살펴봤지만 모든 것이 정상처럼 보였죠. 그는 자신이 잠결에 잘못 들었다고 생각하고 그냥 다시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6시, 그녀의 부모님은 아침 일과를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엠마를 깨우기 위해 그녀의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엠마는 아침형 인간이었습니다. 그녀는 평소 아침에 잘 일어났고 항상 쾌활했어요. 하지만 그날은 이름을 여러 번 부르고 그녀의 다리를 흔들었음에도 그녀는 반응이 없었어요. 어머니는 엠마의 맥박을 확인했지만 뭔가가 상당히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어머니는 서둘러 911에 전화를 걸었고 그 다음부터는 기억이 잘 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구급대원들은 처음에 그녀가 극단적인 선택을 했거나 약물 과다 복용일 것이라고 추측했습니다. 이 일은 빠르게 퍼져 지역 사회에 충격을 안겨주었어요. 엠마는 학교에서 워낙 유명했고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 소녀였기 때문에 모두가 슬픔에 잠겨 그녀를 위해 촛불 집회가 열리기도 했습니다. 라일리는 어땠을까요? 그도 엠마의 소식을 들었고 그녀를 끝까지 사랑할 것이다, 보고 싶다 등등 소셜미디어에 글을 올리기 시작했어요. 경찰들은 즉시 수사에 착수했고 엠마의 방을 집중 수색한 결과 벽에 총알이 관통한 구멍을 발견했습니다. 그녀의 침대가 있는 방향으로 두 발이 발사된 흔적이 있었어요.
경찰들은 범인은 이곳이 엠마의 침실이고 그녀의 침대가 정확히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분명히 알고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부검 결과 그녀는 오른쪽 귀 바로 뒤쪽 뒤통수를 관통당해 목숨을 잃었습니다. 경찰들은 엠마의 주변 사람들을 인터뷰하며 그녀에게 원한을 가질 만한 사람이 있는지 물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에 의해 언급된 이름 하나가 있었는데 바로 라일리였죠. 라일리의 친구들은 최근 그가 엠마와 헤어지고 나서 극단적인 선택을 시도했을 정도로 그녀를 사랑했었고 현재 그녀가 세상을 떠났기 때문에 그를 진심으로 걱정하고 있었어요. 라일리를 유력한 용의자로 보고 수사를 이어가던 중 라일리의 친구 중 노아라고 불리는 소년이 결정적인 발언을 하게 되는데 라일리가 알 수 없는 누군가에게 납치된 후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자신의 할아버지로부터 무기를 훔쳤다고 말했고 자신에게 보여주며 무기에서 지문을 채취하는 방법을 아느냐고 물었다고 말했습니다. 라일리는 즉시 체포되었고 경찰들은 그에게 사건 당일 밤에 어디에 있었는지 물었습니다. 그는 친구 노아의 집에서 잤다고 말했으나 확실하지 않다고 말하죠. 또 한 가지 이상한 점은 신문을 받는 2시간 내내 엠마의 이름을 전혀 언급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계속해서 엠마를 그 소녀라고 불렀죠. 그는 감정을 제대로 보이지 않았고 슬퍼 보이지도 불안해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라일리는 엠마에게 계속 연락을 시도했지만 그녀에게서 답장을 받지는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그는 무기를 가지고 있지 않다고 주장했죠. 경찰들이 그가 학교에서 친구들에게 무기를 보여준 사실을 알고 있다고 추궁했음에도 그는 끝까지 발뺌했습니다. 라일리는 신문실을 나가자마자 노아에게 문자를 보내서 왜 무기와 지문에 대해 경찰에게 말했냐고 따졌어요. 노아는 너가 잘못한 게 없다면 걱정할 것도 없고 숨기는 것도 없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라일리는 그 무기는 다시 할아버지 댁에 돌려놨고 다시는 경찰들과 이것에 대해 말하지 말라고 당부했습니다. 노아와 라일리의 또 다른 친구인 알렉스는 라일리가 굉장히 수상하게 행동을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경찰과 비밀리에 그의 자백을 이끌어낼 작전을 짜죠. 그들은 라일리가 범행 도구로 추정되는 무기를 스스로 버리도록 유도할 것입니다. 만약 그가 무기의 지문을 이미 없앴다면 이 작전이 또 다른 증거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다음 날 노아와 알렉스는 경찰에게 건네받은 소형 카메라가 달려있는 열쇠고리를 가지고 라일리의 집으로 가서 비디오 게임을 하고 휴식을 취하며 평소처럼 어울렸습니다.
I can't even, I want to be so upset and I can't because I'm more worried about getting arrested and putting away for murder that I didn't commit. And never in my life would I kill someone that I love that much.
Love you, bro. It sucks you gotta deal with all this, man.
I'm trusting you guys, like, with my life, because, I mean, this is 70 years in jail if I get convicted of something I didn't do.
So why can't you just give me
Just, It just needs to be gone. For whatever reason, it just needs to be gone.
I guess, man.
You guys don't have to come with me if you don't want to.
I mean, I got your back, man.
If it's in the Tennessee River, they will never find it.
이들 셋은 함께 무기를 강에 버리기로 결정합니다. 그들은 함께 차에 올랐고 할아버지의 집으로 가서 무기를 가지고 나와 근처에 있는 강으로 향했습니다. 한편 잠복 경찰들은 그들의 차를 미행하고 있었고 알렉스는 단체 채팅으로 경찰들에게 상황을 전달하고 있었습니다. 강 근처 주차장에 도착한 라일리는 장갑을 끼고 조심스럽게 무기를 꺼내기 시작하고 알렉스는 경찰에게 지금 차로 오라고 문자를 보냅니다. 경찰들은 즉시 라일리를 체포했고 검은색 비닐봉지에 담겨있는 범행 무기와 함께 검은색 옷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 검은색 옷은 이전에 엠마의 현관문을 미친 듯이 두드렸던 의문의 남성이 입고 있던 것과 같은 옷이었습니다. 라일리는 엠마 사건과 관련하여 1급 살인, 증거 조작, 스토킹 등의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2018년 5월 라일리의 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무기를 발사한 사람이 자신이 맞다고 인정했지만 엠마를 살해할 의도는 전혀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엠마를 놀라게 하면 두려움에 떨며 또다시 자신을 찾을 것이라고 기대했다고 말했어요. 자작극을 하며 엠마의 구원자 행세를 하려 했던 것이죠. 반면 검찰은 라일리는 분명히 그녀를 겨냥했다고 주장했고 그는 그녀의 목숨을 끊기 위해 어디를 겨냥해야 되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라일리는 1급 살인 혐의가 인정되어 51년 후 가석방이 가능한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2023년 라일리는 증거 불충분을 주장하며 항소했지만 항소심 판사는 이전의 판결을 유지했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